지금부터 미국의 거대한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Fed 연준 의장 파월 의장이 인플레 극복 선언은 아직이지만 미국 경제는 연착륙 단계에 이미 진입했다면서 경기 호신호에 대한 신호를 나타내고 있고요. 인플레가 극복됐다고 선언할 준비는 아직 되어 있지 않지만 미국이 계속해서 물가 안정과 저실업률로 가고 있다. 이 말은 뭡니까? 돈을 앞으로 풀 수도 있겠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돈이 풀면 뭡니까? 당연히 풀려진 자금은 투자 자산으로 들어오고요. 이러한 투자 자산 중에서 어디로 들어갈까? 그것은 이때까지 역대 ETF 중에서 가장 최단기 최고 성공을 자랑했던 비트코인 ETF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준이 기준금리에 관련한 판단을 필요할 때 필요할 만큼 내렸다. 이제는 금리를 내릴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9월 금리 인하가 대선 전에 이 정치적 행위로 간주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신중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는데, 우리가 현재 미국 금리 상황을 보시면요. 현재 기준금리가 5.5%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코린이 분들께서 이 금리가 왜 중요한지 모르는데 이 거시경제가 경제에 미친 영향은 매우 막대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고 싶어도 2억, 3억으로 오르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시중에 돈이 은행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이죠. 정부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께서 10억 원의 대출을 받으면 현재 금리로 매달 5,500만 원의 금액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2023년과 2024년 현재 기준입니다. 그런데 불과 2년 전만 하더라도 어땠습니까? 불과 2년 전 여러분들께서 2022년 초반까지만 보시더라도 금리는 0.25% 수준에 불과했고, 이 말인즉슨 똑같은 10억을 빌린다면은 결국 1년 동안 갚아야 되는 돈이 250만 원밖에 되지 않았다는 소리죠. 이 1년 동안에 원리금도 아닙니다. 이자만 250만 원에서 5,500만 원까지 벌어졌으니 당연히 우리가 이자만 갚습니까? 그렇지 않죠. 원금까지 갚죠. 그렇게 돼버리면 당연히 우리 돈은 어디로 갑니까? 은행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 원금과 이자를 갚기 위해서. 그런데 이러한 금리가 낮아지면 뭡니까? 이때까지 시중은행, 중앙은행으로만 들어가던 돈이 이제는 투자 자산 시장으로 풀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가 매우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나오는 기사가 뭡니까? FOMC 마침내 금리 인하 파월 청문회가 열렸고 연준이 피벗을 준비한다. 이 피벗이 의미하는 게 뭐죠? 경제 정책을 변화시키겠단 말입니다. 지금까지 경제 정책이 뭐였어요? 이 고금리를 유지했다면 이제 이 피벗이란 말 자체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 금리를 줄이겠다. 금리를 줄이면 뭐다? 시장의 통화는 당연히 풀릴 것이고 거시적으로 이게 바로 체계적 위험이죠. 이러한 금리로 인한 체계적 위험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의 코인들은 이제 하락세를 벗어나서 상승세를 맞을 수 있다라는 것이 주된 이유이죠. 그래서 지금 벌써 들썩이고 있는 게 있어요. 뉴욕 증시뿐만 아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가상화폐 가격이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죠. 얼마 전까지 분명히 이러한 코인들은 하락을 맞이하고 있었는데 리플 지금 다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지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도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들이 바로 거시적인 관점에서 연준의 이 피벗이 예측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럼 연준은 왜 지금 피벗을 준비하려고 하느냐? 연준에서는 기준금리를 낮추려면은 물가가 연준의 목표치인 2%를 향해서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실제 물가지수인 CPI가 이렇다는 거죠. 보시면은 2024년 이래로 계속해서 이 3%대로 잘 맞춰주고 있고요. 심지어 가장 최근에 발표가 된 이 6월달 지표에서는 예측치보다 더 낮은 이 3.3%를 기록했다. 그런데 과거에는 어땠냐? 과거 이 표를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2년까지만 해도 실제 CPI 물가지수는요 8%, 9%를 찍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매달 달이 증가할수록 물가가 10% 가까이, 8에서 9% 가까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죠. 계속해서 이렇게 물가가 오르니까 연준에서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었고, 이렇게 금리를 올리니까 시장에 있는 돈이 당연히 정부로, 중앙은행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가격이 어땠습니까? 오르고 싶어도 오를 수가 없었다. 왜? 미국에서 천문학적인 돈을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매우 잘 잡히고 있고 이 8%, 9%대에서 지금 이제는 확연히 3%대로 매우 잘 잡히고 있고, 이렇게 잡히고 있으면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를 할 거다. 그러한 금리 인하의 시기가 8월 1일이나 9월 19일이 될 수가 있다. 그렇다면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저점이다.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하면은 미국의 엄청난 돈, 미국뿐만입니까? 아니에요. 미국이 금리를 낮추면 한국, 일본, 유럽 모든 국가에서 금리를 낮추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환율 방어를 못 하거든요. 지금 미국의 물가가 물가뿐만 아니고 환율이 지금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환율이 거의 1,400원치 되죠. 1,400원치 되는데 미국이 계속 고금리를 유지해버리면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 바닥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를 낮춰버리면 우리나라도 금리가 낮아져요. 이거는 미국뿐만 아니 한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 국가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전 세계 국가도 금리가 낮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투자 자산 시장으로 금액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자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핵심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거시경제에 대해서 기본이나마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8월 1일이나 9월 19일 이전이 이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은 지금은 이제는 상상도 못할 이 불장이 펼쳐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한국중앙은행의 기준금리는 3.5%밖에 안 돼요, 여러분. 미국의 금리는 5.5%나 됩니다. 3.5%도 솔직히 원리금 갚기 버거운데 5.5%면 어떻게 갚겠어요? 심지어 시중은행 금리는 이거보다 더 높죠. 그러니까 이 금리가 낮춰져 버리면 한국에 있는 금리도 낮춰져 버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담보대출에 투입하는 금액이 점점 점점 그 부담이 점점 점점 줄어들 것이고, 이렇게 줄어든 부담이 투자 자산 시장으로 쏠린다는 겁니다. 이제 확 와닿으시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이 연준이 피벗을 진행하기 직전인 지금 시기에 이 저평가일 때, 뭐 지금이 확실히 저평가이다 라는 판단을 못 내리겠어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면 지금이 저평가 구간은 맞다. 왜냐하면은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전 세계 국가에서 금리를 내릴 것이고, 그렇다면은 지금은 보지 못한, 앞으로는 보지 못한 이 불장이 시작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업비트에서 약세장이 펼쳐지고 있지만 지금은 이 약세장을 즐겨라. 돈이 있다면 분할 매수를 접근하는 게 올바른 전략이지 않겠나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이 거시경제에 대한 이 기본적인 강의를 하면서 왜 비트코인과 리플, 솔라나 그리고 대다수의 코인들의 불장이 앞으로 찾아오게 될 것인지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쉽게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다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 제가 그 피드백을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따뜻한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Do it like, do it like, do it like this.